두만 역할 맡은 김희찬입니다. 이 자리가 진짜 아이 컨택이 되네요. 네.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진짜 미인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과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요? 아무튼 글로리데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계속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리데이 상호 역을 맡은 김준면입니다. 네, 그리고 17만 배우 김준면입니다. 네, 17만을 돌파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또 20만 또 돌파하리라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속된 예매가 <laughs> 여러분들 항상 이게 사실 흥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제가 느낀 이 감정을 공유하고 싶어서 많은 사실 마음 같아서는 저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지만 여러분들 부모님만이라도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아, 예, 할머니. 할머니 좋아요. 상호 할머니 좋아요. 네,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글로리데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